준비 준비. 오케이, 갑시다 갑시다. 자, 우리 들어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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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자. 우리 west engage 볼게. West engage 오, 삼, 이, 일. 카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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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운트.
반가 반가 반가
아, 씨야, full push full push full push full push.
아, 이게 좀
야, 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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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캄니. 야, 주디 깔게 주디 깔게 주디 깔게 주디 깔게. 야, 죽어라.
아유, 너무 멀다 지금.
야, 야 주, 주디 깔게. 여기 여기 주디 여기 주디 주디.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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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와, 이게 이게 아깝네. 야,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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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빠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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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좀만 빠져. Heal up heal up heal up first heal up first heal up first heal up first heal up first.
Heal up 중, heal 중, heal 중.
많이 벌었어요.
상대 대기 대기 대기.
많이 벌었어요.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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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대기 대기 대기. 우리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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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 우리 상대 들어온 거 아니다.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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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야, 뒤에
<clears throat>
나, 나 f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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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fake. Yo, west walking west walking west walking walking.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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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카빙 삼 스택 카빙 삼 스택.
왼, 왼쪽 걸어 왼쪽 걸어 왼쪽 걸어. Engage engage engage. 오, 삼, 이, 일. 궁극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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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극기. 깔 깔 깔. 오른쪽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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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빠져. 얘 슬슬 턴 논다. 아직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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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이야. 얘들 이제 올가미로 궁극기 들어올 거거든. 오른쪽 빠져. 캄님 위험하다. 캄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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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캄님.
아! 아.
야, 우리 걸어봐 걸어봐. 우리 north north 할게. North north engage 오, 삼, 이, 일 지금.
퍼마 퍼마 퍼마지 퍼마지.
아, 오케이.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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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오른쪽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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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back. 리사 한번 더 리사 리사.
퍼마 지금 됐어요. 퍼마 돌았어. 퍼마 돌았어.
우리 오른쪽 쭉 빠져 오른쪽 쭉 빠져 오른쪽 쭉 빠져. 리사 한번 하자. 리사 한번 하자. 리사 한번 하자. 아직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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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이야. 오른쪽 좀만 더 빠져 오른쪽 좀만 더 빠져. 디펜 준비해. 아직이야. 뒤로 안 빠졌다 뒤로 안 빠져. 앞라인 back 앞라인 back 앞라인 back 앞라인 back. 캄님 캄님 캄님.
아.
아, 씨발.
디펜 다이, 디펜 다이.
야야, 하나니까 죽었다. 우리 오른쪽 좀만 더 빠져. 우리 노스 궁극기 볼게. 노스 궁극기 오, 삼, 이, 일. 노스나 노스나 노스나.
오케이, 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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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가.
아, 안 죽어. 오른쪽 쭉 back 오른쪽 쭉 back 오른쪽 쭉 back 오른쪽 쭉 back 오른쪽 쭉 back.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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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 이제 턴 논다. Potion ready potion ready potion ready. 주디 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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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디 가스. Nice nice nice.
퍼마 돌았어. 퍼마 돌았어.
오케이.
어 아 괜찮다.
왕관 찾아. South west 아래 왼쪽 볼게. 왼쪽 왼쪽 오, 삼, 이, 일 여기.
카빙 없어요 카빙 없어요 카빙 없어요.
아, 지금 개 오른쪽 빠져.
준비해 준비해 준비해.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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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 우리 뭉쳐있다 뭉쳐있다.
아, 카빙 온, 카빙 온.
상계 상계 상계. 퍼져있어 퍼져있어. 우리 팀원 뭉쳐있다고 뭉쳐있다고. 오케이 오케이. South 좀만 뺄게. South 좀만 뺄게. South 좀만 뺄게. 나 나 fake 나 그냥 나 fake 나 fake 나 fake 나 fake. 쭉 빼 쭉 빼 쭉 빼 쭉 빼 쭉 빼 쭉 빼. 아래로 쭉 빼 아래로 쭉 빼. South로 빼 south로 빼.
퍼마 떨었어요. 퍼마 떨었어요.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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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관.
떨었어.
여기 choke 주디 깔게. Choke 주디 깔게. 여기 주디 깔게. 여기 heal up해 heal up해. 여기서 heal up해. 오케이. 우리 왼쪽으로 빠져 왼쪽으로 빠져 왼쪽으로 빠져 왼쪽으로 빠져 왼쪽으로 빠져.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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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퍼마온.
너 올라가 올라가 쭉 올라가 쭉 올라가 쭉 올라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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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우리 카운터 칠 거야. 우리 아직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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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이야. 네. 카운터 삼, 이, 일 지금 박아.
오케이.
아 봐봐. 우리 오른쪽 밀어볼래?
아, 딜이 안.
오른쪽 밀어볼래? 오른쪽 밀어볼래? 아니다. 오른쪽 아야 왼쪽 가자. 왼쪽 가자. 안 되겠다. 왼쪽 가자 왼쪽 가자 왼쪽 가자. 오케이 오케이. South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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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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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아직이야 아직이야. 아래 아래 아래. 여기서 넓게 퍼. Inside 큐터 inside 큐터 inside 큐터 하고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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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 얘들 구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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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멍.
아, 카빙 온, 카빙
우리 오른쪽 와봐
퍼마 이 초 일 초.
온, 카빙 삼 스택.
오른쪽 와봐. 오른쪽 깊게 오른쪽 깊게 오른쪽 깊게. 오, 사, 삼, 이, 일 지금. 아 빠바이. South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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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uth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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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야야야 아래 아래 south로 와봐. South heal up해 south heal up해 south heal up해.
퍼마 이 초, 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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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마온, 퍼마온.
오케이. 불벽 좀 깔아와봐.
카빙 온.
씨발 불벽 좀 깔아와봐. 우리 좀 밀어. 그래. 왼쪽으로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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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으로 가.
카빙 온, 카빙 온.
오, 우리 왕관 찾고 우리 오른쪽 engage 볼 거야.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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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퍼져 퍼져. 디펜 준비해 디펜 준비해 디펜 준비해. 얘 턴 놓나 턴 놓나.
카빙 삼 스택, 카빙 삼 스택.
오케이 오케이. 우리 카운터 칠 거야 카운터 칠 거야. 우리 카운터 칠 거야. 상대 들어온 카운터 칠 거야. 야, 암라이 암라이 암라이. North five four three two north east north east. 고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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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키.
아, 나이스.
아 죽였어 죽였어 하나 죽였어 하나 죽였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이거 좀 더 딜이 좀.
야, 오른쪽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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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밀어. 계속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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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때려. 공격기원 얘기해줘. 오른쪽 밀어 오른쪽 밀어 오른쪽 밀어.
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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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마온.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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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North east engage five four three two one engage now engage now engage now. 야 full 디펜 준비 full 디펜 준비 full 디펜 potion 준비 포셔야 돼 포셔야 돼 포셔야 돼 포셔야
마나 없어요,
네, 상대, 상대,
돼.
마나 없어요. 카빙 마나 없어요, 카빙 마나 없어요.
상대, 상대, 상대. 상대, 상대, 죽었어요.
야 choke choke. 얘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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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 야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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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 넓게 퍼져 넓게 퍼져 넓게 퍼져 넓게 퍼져 넓게 퍼져. 공격기원님 얘기해줘 공격기원님 얘기해줘.
퍼마온, 퍼마온, 퍼마온.
카빙 온, 카빙 온, 카빙 온, 카빙 이 스택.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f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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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fake. 궁기 박으면 안돼 궁기 박으면 안돼 궁기 박으면. Nice nice. 우리 inside engage five four south south 봐봐 south 봐봐. 아래 봐봐 아래 봐봐 아래 봐봐 아래 봐봐. 삼, 이, 일 지금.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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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나이스.
Pull back pull back pull back pull back pull back. 거기까지 거기. 야, inside 큐터 inside 큐터. 어 떼지 마 떼지 마 떼지 마. 왼쪽 왼쪽 왼쪽. 떼지 마 떼지 마 떼지 마 떼지 마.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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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이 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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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와, 아까 비클랩 지렸다.
아, 근데 이거.